2024학년도 3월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 수학영역 1번. 첫 번째 문제는 어디 봐. 27에 곱하기 2 되는 거니까 3 밖으로 나오고 2에 3분의 1, 3분의 5니까 더하면 2승 4, 32 답이다. 2번. 자, 주어진 문제는 지금 2분의 1에 f'1을 구하여라 라는 거니까 미분합니다. F'x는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 그러면 아이고, f'3이네요. Sorry. f'3은 28 마이너스 6, 3, 18. 답은 얼마? 10. 그거의 반이니까 답은 5. 3번. 자, 코사인 세타가 양수야. 그럼 1, 4분면 아니면 4, 4분면이겠다. 자, 두 번째 문제 봤더니 자, 여기는 코분의 싸 들어가면 없어지고 2 사는 마일이니까 사인 세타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거. 근데 몇 사분면? 그치, 사인은 마이너스고 코사인은 양수니까 제 4, 4분면이겠네. 그러면 이 값이 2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루트 3 특수각이네요. 탄젠트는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자, 4번 x equal 3에서 연속이다 그랬으니까 3 들어갔을 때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 3 들어가면 루트 4니까 2 마이너스 a. 2a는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4가 될 테니 a는 얼마? 마이너스 2이다. 자, 5번 다항함수 fx가 요거를 만족할 때 f1은 6일 때 f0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어디 요거 전개해 두면 3x제곱 플러스 2x니까 적분합니다. Fx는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c 될 건데 1일 때 6이다 그랬으니까 1 들어가면 얼마? 4 나와야 되겠네요. f0이 얼마니? 그러면 그치 <laughs> 3으로 본 거네요. 자, 그 다음 6번 공비가 1보다 큰 등비수열. 첫째 형태는 아까 제가 SN이라고 할 때 요거 그냥 어디 S2는 양변에 곱해주고 1-R분의 첫째 항 1-R의 제곱 1 플러스 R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쓸게요. 이거는 5 곱하기 똑같이 쓰려고 1-R분의 A 1-R의 제곱. 그러면 누가 얘가 얼마랑 같으면 돼? 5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 R의 제곱은 4가 될 거고 따라서 모든 공비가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2가 되겠다. 문제는 A5가 48 그랬으니까 A5는 어떻게 구해? 아니 <laughs> A4는 어떻게 구해? A4는 48 나누기 2 하는 거니까 24가 될 거고요. A5는 다시 나누기 R의 세제곱이지 8 가는 거니까 답은 3이다. 문제는 둘이 더해서 27이다. 7번 fx가 닫힌 구간에서 감소하고 있을 때 그 감소할 때 요 차의 최대값은 닫힌, 그치. 그러니까 감소하는 구간이 어디서 어디까지니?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자, 미분하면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 5, 1 마뿔. 그래서 이렇게 그렸을 때 마일에서 5까지가 감소하는 거면 여기 엄청나게 감소하는 구간이 많이 있는데 그중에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이 차가 가장 클 때겠죠. 답은 6이다.
8번 두 다항함수 fx, gx에 대해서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그럼 먼저 x자리에 얼마 집어넣어? 그치, f0은 4 있으니까 g0 구하려고 내가 x자리에 0 대입하겠다. 0 들어가니까 얼마지? f0 마이너스, 아, 2 플러스구나. g0은 1이다. 따라서 f0이 4니까 g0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3이라는 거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분하면서 동시에 x자리에 0 대입하겠습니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0 들어가니까 뒤에 거 미분하면 f'0. 앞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g0 플러스 0, 1, 또 0 들어가니까 1이죠, 이제. 그러면 플러스 g'0 했더니 미분하니까 3x제곱. 여기다 쓸게요. 3x제곱 플러스 9, 0 들어가니까 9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어디 보자. f0은 4, f'0, 마이너스 g0은 마3이니까 플러스 3, 플러스 g'0은 9. 따라서 요거 넘기니까 답 얼마? 2가 된다. 9번. 자, 요거를 지나가는 직선이 이 직선하고 뭐 수직이다 그랬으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 나오면 되죠? 첫 번째 거 기울기 구하니까 얼마야? x 증가량분의. 자, 예쁘게 정리하면서 쓸게요. 아이고, 9는 3의 제곱이니까 로그 2의 3의 제곱분의 자, 빼니까 k 이거랑 곱하기 자, 옆에 있는 애가 누구냐면 요건데 기울기는 그치 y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로그 3의 2 될 거고요. 2분의 3 앞으로 나오겠지? 그거 분의 그치? 분자는요. 마이너스 로그 4는 2에 2분의 1 쓰고 3 했더니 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그럼 마마는 뿔뿔 될 거고요. 2분의 지워질 거고요. 그 다음에 로그 2의 3, 로그 2의 3 지워질 거고요. 다 지워지네. 자, 넘깁니다. 아, 이거는 플러스 1이라고 써있는 겁니다. K만 남게 되겠지. 얼마가 되겠어? 6 로그 3의 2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2는 이렇게 올리고요. 문제가 3의 K제곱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64. 10번 t가 0일 때 동시에 원점을 출발해서 처음이지 원점입니다. 자, 이제 PQ의 속도가 나와 있고요. 출발한 시각부터 다시 만날 때까지 그랬으니까 만나는 건 위치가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적분하겠습니다. x1t는 t의 세제곱 마이너스 3t의 제곱 마이너스 2t 이거하고 x2t가 서로 갖다 놓고 플러스 하겠지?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6t. 자, 처음 위치가 0이기 때문에 안 쓰는 거야. 갖다 놓고 풀면 t세제곱 마이너스 2t제곱 마이너스 8t는 0이 될 테니까 5, 4, 2, 마뿔. 그렇다면 t는 마 2, 0, 4인데 우리가 원하는 건 t가 0보다 클 때니까 4. 4초 후에 만나는데 문제는 맨날 P의 움직인 거리인데 오늘은 Q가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네요. 그러면 자, 1차는 그래프 그리는 게 훨씬 빠르다고 적분하는 것보다 도형을 구하니까. 그러면 t가 3일 때고 이제 언제까지냐면 4초가 될 때까지 그랬어. 그러면 4일 때는 얼마죠? 그치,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 또는 뭐 닮음으로 풀어도 되고. 그러면 요 위쪽의 넓이는 그치 9 될 거고요. 아래쪽의 넓이는 얼마야? 1 되겠네. 그러면 문제 답은 넓이니까 4, 10이다.
11번 공차가 음의 정수 그랬습니다. 음의 정수. 자, 이 그거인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A 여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2야. 그러면 A6이 잘 봐. A6이 음수, 마이너스 2인 상태에서 공차가 음의 정수야. 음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후로는 사실 A7, A8, A9 이건 전부 다 음수라는 거 괜찮지? 근데 중요한 건 이제 A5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A4부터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거에 따라 답이 달라질 거니까 우선은 내가 A5까지는 전부 다 0보다 크거나 같다 놓고 문제 풀어보려고. 괜찮나요? 그렇다면 시그마를 풀었을 때, 그치? 밑에다 써야겠네. 시그마 절대값 풀게 되면 다 양수니까 A1부터 A5까지는 절대값 그대로 벗고 그 다음에 A6부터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죠? 우선 그냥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A1부터 어디까지? A5까지 있고 플러스 땡땡땡 A8까지 있고 플러스 42 이렇게 써 있는 거 아니야? 그럼 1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는 같으니까 없어질 거고, 자, 넘겨오니까 A6이 몇 개? 2개, 7도 8도 2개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근데 그 답이 41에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21인데 무슨 수열이라고 했냐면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등차 중항 갈게요. 이렇게 두 개 더하면 2A7 하나 더 있으니까 3A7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21이니까 약분하면 마7이라는 거. 그럼 봐봐. A7이 마7이고 A6은 마2였어. 그럼 공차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5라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A8이 얼마인지도 알 수 있네? 마이너스 12. 괜찮죠? 그럼 나는 A1이 얼마인지도 알 수 있네? A1은 어디 보자. 어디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5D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5D죠 원래는. 근데 마마니까 뿔뿔 된 거야. A1은 26이야. 문제가 1항부터 8항까지의 합 그랬으니까 혹시 답이 있을 수 있으니 가봅니다. 항의 개수 8개, 첫 항 더하기 끝항 하려고 구해놨거든요. 플러스 어머나 <laughs> 25 빼기 2가 어떻게 26이니? 23이네요. <laughs> 자, 그러면 23에서 12 빼는 거니까 쏘리, 엉망진창이네요. <laughs> 곱하기 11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약분되니까 얼마야? 4. 그래서 답이 44. 어머나, 답이 있어. 그러면 이제 답이 나왔으니까 여러분이 해야 될 거 A5가 음수일 때 그렇게 해서 하나씩, 자, 사실은 공차가 음의 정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뭐 이렇게 써도 답이 나올 텐데 아마 마이너스 5까지 가면 정확한 답이 나왔을 겁니다. 요거는 한번 해보시기를. 자, 12번 실수 A에 대해서 함수 fx가 이렇게 생겼다. X가 0보다 작을 때랑 클 때로 나누어져 있고 이 gx라고 하는 함수가 x는 2에서 극소값을 가질 때 그랬으니까 여기다 우리 알 수 있는 거 좀 써줍시다. G 마사는 먼저 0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G'2는 0이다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걸로 문제 풀 건데, 그치? 요건 밑에다 쓸까?
G prime x는 그치 fx. 근데 그 fx라고 하는 식이 저 위에 나와 있는 거잖아. 어디 보자. 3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a. 자, 요거 이제 x가 0보다 작을 때, 아래쪽은 3x 플러스 a인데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네들이 지금 누구일 때야? G'일 때잖아. G'. 되는 거 맞습니까? 아, 그러니까 아까 구해놨던 G'2는 0을 가지고 a를 구할 수 있겠네. 그러면 2니까 아래쪽에 넣겠죠? 6 플러스 a가 0이 될 테니 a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6이라는 거 구했네요. 위에 거는 그럼 인수분해도 되네. 자, 3으로 밖으로 꺼내가지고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자, 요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으니까 왜 인수분해했습니까? 그래프 그려보려고. 자, g prime x 그래프 잠깐 그려봅니다. 자, 어디 보자. x축과 마이하고 1에서 만납니다. 근데 우리가 어디서 끊어야 되면 0에서 끊어지거든요. 그러면 꼭지점이 마일이네요. 괜찮습니까? 마이하고 1에서 만났으니까. 아, 마일 아닌가요? 어디 보자. 아, 잘못했죠? <laughs> 아, 이걸 지우려던 게 아닌데. 원래 마이라고, 아, 2라고 마 2에서 만나죠? 그러면 가운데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이었던 거지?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되어 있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은 또 지워야 되지? 이거는 사실은 필요 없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의 그래프는 어떻게? 먼저, 그치, 둘 다 x가 0일 때 연속이니까 마이너스 0, 마이너스 6을 지나가고 여기서는 뭐야? 이제 직선이었던 거잖아. 내가 지금 그린 그래프가 누가? G'이죠. 극소, 극대 그랬으니까 그거 알아보려고. 그러니까 자 보세요. 여기선 증가하다가 감소했고요. 여기는 감소하다가 증가하고 있었던 거라고. 그럼 x가 2에서 무슨 값을 갖는다고? 극대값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얘가 당연히 2였죠. 3x-6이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2일 때 무슨 값을 갖는 거야? 극대값을 갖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럼 x자리에 얼마 집어넣으란 얘기야? 그렇지. g-2가 얼마니? 그 말인 거니까 마사에서 마2까지. 자, 음수니까 윗식에 넣어야 되겠다. 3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6 dx. 산수 계산만 안 틀리면 되니까 조심해서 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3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사에서 마이까지. 그러면 마이너스 8 플러스 64 플러스 2분의 3에 어디 보자. 4 빼기 16. 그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2. 그럼 마이너스 18 되는 거 맞습니까? 게다가 마이너스 6에다가 어디 마이너스 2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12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럼 64에서 마이너스 36 빼는 거네요. 답은 얼마겠어? 어디? 38이네요. 38. 그럼 답은 26이다. 답은 5번에 있었다. 자, 13번 그림과 같이 선분 AB는 선분 BC, 아, AB, 2AB가 BC래. 그러면 AB를 X라고 하면 BC는 2X 되는 거 괜찮습니까? 코사인 ABC 그랬는데 그 각을 세타라고 하고 각 ABC 요거 그림이 조금 지저분하니까 삼각형만 뜯어낼게요. 지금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 거라. 음수 나온 거 보니까 둔각이란 얘기겠지? A, B, C. 자, 여기 X, 2X. 그러면 선분 AC를 X에 관한 식으로 쓸 수 있겠네. 그래서 AC의 제곱은 자, 제곱 더하기 제곱 같습니다. 마이너스 2, 2x 제곱. 아, 맞죠? 곱하기 마이너스 8분의 5니까 플러스 2는 4 약분하니까 5x제곱 플러스 2분의 5x제곱이니까 2분의 15x제곱. 오, 그러면 선분 AC는 루트 2분의 루트 15x. 자, 그 다음 이제 문제 또 읽어갑니다. 삼각형 원 위에 있는 어떤 점 P에 대해서 삼각형 PAC 넓이가 뭐가 되도록 최대가 되도록 하는 점 P를 Q라고 할 때 그랬어. 그러면 선분 AC는 지금 고정이란 말이야. 그지? 근데 그러면 이 넓이를 최대가 되게 하려면 그치. 어떻게 점 Q가 어디 있어야 되냐면 여기서 수직으로 찍 올라가면서 그 수직으로 올라간 그 직선이 누구를 지나가야 돼? 원의 중심 지날 때죠. 얘가 지금 Q였을 때라고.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이건 원의 중심에서 형까지 수직 2등분 되죠. 그러니까 선분 QC와 선분 QA는 그쵸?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네요. 와우. 게다가 이 각의 크기는 뭐라고 쓸 수 있어? 파이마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저 삼각형, 거기다가 그래 길이가 나와 있네요. 선분 QA는 6 루트 10이라고. 그럼 이거 이등변이었으니까 6 루트 10이라고. 삼각형 QAC에서 오, 피타, 뭐야? 코사인 법칙 한 번 더 가. 2분의 15x제곱은 6, 6에 36 곱하기 12 몇 개? 2개. 마이너스 2 곱하기 36 곱하기 10 곱하기 8분의 5. 5 <coughs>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이마 세타니까 그대로 8분의 5겠죠? 그러면 여기 9, 8에 72니까 여기는 9가 남을 거고요. 어디 5 약분되네. 약분하고 또 3도 약분되네. 12, 여기는 3. 양변에 2 곱합니다. x제곱은 얼마야? 96 마이너스 2 곱하니까 60. 답은 얼마? X가 6이라는 얘기네. 그럼 x가 6이니까 여기는 12. 자, 이제 문제는 뭘 물어봤느냐? 삼각형 C, B, D. 아, 그럼 파란색으로. 자, 이 삼각형 얘기하는 거거든요. 오, C, B, D. 아, 우리가 120도 아직 안 써먹었는데 그거 써먹으면 되겠다. 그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 삼각형에 이 길이가 지금 12. 이 점이 D인데 여기가 120도. 그럼 뭐야? 반지름 물어봤으니까 사인 법칙 가면 되겠죠? 12는 2R 사인 120, 2분의 루트 3 슥슥 large R은 얼마? 루트 3분의 10이니까 4 루트 3 답이겠다. 14번. 자, 두 정수 그랬습니다. A, B에 대해서 함수 fx는 이거다. 실수 t에 대해서 y는 t가 만나는 거. fx 그래프 그려가지고 x축에 평행한 직선 찍 그려서 만나는 점의 개수를 gt라고 할 건데 그게 언제? 불연속이 되는 실수 개수가 두 개라고 했으니까 두 번 그 교점의 개수가 변할 거라고. 괜찮습니까? 자, 그럼 윗식은요, 살짝 완전 제곱 만들었더니 x-a 제곱 플러스 자, 이거 플러스였으니까 b제곱 마이너스 4분의 3 a제곱 이렇게 써야겠네. 아래 거는요, 미분해 둘게요. 3x제곱 마이너스 6x는 0이니까 그 값을 갖는 x가 0이거나 2이거나 괜찮죠? 오, 그렇다면 x가 어떻게? 0을 기준으로 지금 0보다 큰 쪽은 원래 어떻게 그려도 돼? 여기서 이렇게 가서 0에서 극대값을 갖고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0보다 작은 쪽은 이제 지워버려야지. <laughs> 그러니까 0일 때 지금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0일 때 함수값 0,5 지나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x가 얼마일 때야? 2일 때였죠? 그러면 함수값도 구해봅니다. 2 들어가니까 8, 5 더하면 13 마이너스 12, 1 되는 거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는데 항상 우리 거의 대부분 이 지금 점의 개수가 변하는 거는 그치, 그 꼭지점을 기준으로 꼭지점이 얘보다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그걸로 따져가니까 우선 가장 편하게 나는 <laughs> 이렇게 되는 것부터 시작하려고. 괜찮습니까? 오, 굉장히 많은 얘기가 들어있지. 꼭지점이 그러니까 지금 A, 이렇게 가는 건데 A가 음수일 때부터 가보려고요. 괜찮습니까? 오, 그럼 A가 음수라면 음수면서 지금 Y절편이 갖다 놓고 푼 거니까 x equal A일 때 들어갑니다. A제곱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4분의 1 a제곱까지니까 마이너스 4분의 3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내가 지금 1이라고 한 거고요. 그 다음에 y값이 같으니까 4분의 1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5라고 둔 거라고. 괜찮아. 그럼 밑에서 위로 이렇게 빼는 걸로. 그럼 a제곱은 4가 되고 a가 지금 음수니까 이때 a값은 얼마인 거야? a값은 마이너스 2인 거라. 괜찮습니까? 그러면 그때 b를 정합시다. 요거 바로 위에다 넣었더니 b의 제곱은 4가 되어서 b는 뿔마 가능하죠. 괜찮습니까? b에 대한 건 뭐 정수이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지금 나온 값이 마이, 2하고 마이, 마이하고 괜찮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a가 0일 때 가보려고. 그럼 괜찮죠? 그거보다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가면 그 불연속인 점의 개수가 완전 변하거든요. 아, 불연속인 점 개수를 안 따져줬나? 그랬네요. <laughs> 문제 풀기 바빠가지고. 자, y는 1보다 어떨 때, 작을 때, 한 점에서도 안 만나니까 0이죠. 자, 요거, 내가 GT 그래프 그려줘야겠다. 그치? 변하는 점이 지금 2라고 5밖에 없단 말이지? 자, 봅니다. T, 그럼 여기 1일 때하고 5일 때, 1보다 작을 때는 빵개. 그러다 1일 때는 두 점에서 만나죠. 그거보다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네 점에서 만나죠. 그러다가 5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세 점에서 만나죠. 이거 네 점이었죠? 요거 세 점. 그러다가 그 위로 올라가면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네요. 괜찮죠? 그러니까 불연속인 점 딱 두 번 있었던 거잖아. 요 정도 알 거라는 생각에 <laughs> 나중에 따졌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0일 때 가보겠다고. A가 0일 때 괜찮죠? A가 0이면 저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 이렇게 그려져야지. 여기 이제 꼭지점입니다. A가 0일 때. 그러면 이 값이 지금 꼭지점 A일 때, 그치? 그 다음에 저 위에 이제 얘는 어떻게 그려줬어? 아까 0에서 아까도 봤지만 3차 함수니까 이렇게 되는데 역시 얘네 둘이가 서로 어떨 때? 같을 때 보겠습니다. 왜냐면 방금도 봤지만 요거 아까 2일 때 1이었거든요. 함수값이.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요 점은 또 들어가는 점이네요. 그래서 아까 요 점은 5였고 지금 내가 누구랑 누구를 같다고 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치. y절편이 1이라고 둔 거거든요. 그러니까 4분의 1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이 1이라고 둔 건데 지금 a가 얼마라고 했어? 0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b의 제곱은 1이 되어서 b는 얼마일 때야? 뿔마 1일 때죠. 그러니까 0,1, 0,마1일 때 간 거라고. 괜찮습니까? 오, 그 다음에 이제 a가 그러면 0보다 클 때도 있겠죠. 그러면 그냥 그래프 어떻게 그렸어야 돼? 애초에 그래프를 여기 y는 1을 이제 그려놓고 갈게요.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3차 함수는 그치고 2일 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저 꼭지점이 이제 양수일 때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이렇게 갔다고 할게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0보다 큰 쪽만 그릴 거니까 여기 이렇게 지울 거란 말이야. 괜찮나요? 그러면 이 점에 이렇게 색이 칠해질 거라고. 이해가죠? 그러면 방금하고 같은 상황인데 다만 A가 여기 있는 거라고. <laughs> 그러니까 A가 0보다 클 때죠. 괜찮나요? 그러면 4분의 1 A제곱 Y절편이 또 얼마일 때? 1일 때로 간 거라고. 그러면 A제곱 플러스 4B제곱은 4 되는 거니까 자, 이 값을 4로 만드는데 A가 양수만 가능한 거니까 4 나오려면 얘가 2, 얘가 0 되는 거 맞습니까? 그거 말고는 없죠. A가 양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2,0은 안 됩니다. 아, 그래서 마지막에 나온 거가 2,0이다. 그러면 총 개수는 몇 개? 5개. 이제 불연속인 건 어떻게 따지는지 알 테니까 그냥 넘어갔던 거라고. 답은 5. 자, 그 다음에 15번. 자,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할 때 A5가 5가 되게 하는 모든 A1의 곱이 얼마니? 그랬습니다. 자, 헷갈리지 않게 n이 4일 때 괜찮나요? A5가 5는 A4거나 동시에 4, 3, 12에서 2 빼니까 10-A4거나. 아, 그러니까 첫 번째는 지금 A4가 5라고 나왔는데 걔는 4보다 크니? 맞죠? 그 다음에 이거는 답이 되는 거고 이거 넘기면 A4는 5가 됐는데 걔는 4보다 작거나 같니? 아니, 이건 지웁니다. 그래서 A4는 얼마로 확정이야? 5로 확정이네요. <laughs> 이제 n이 3일 때죠? 3일 때 A4, 5는으로 가려고 방금 했던 거 똑같이 되풀이합니다. 다만 이제 아래식이 바뀌지. 3, 3은 9에서 2 빼니까 7-A3. 자, A3이 5가 나왔는데 걔는 3보다 크니? 맞아요. 밑에 거는 A3하고 자리 바꾸니까 2. 걔는 3보다 작거나 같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두 가지를 따져야겠네. n이 2일 때 A2를 갈 건데 5일 때 두 가지 하고 또 하나 2일 때 두 가지를 따져야죠. 그러면 이거는 A2, 이거는 이제 아까 얼마였죠?
2, 3은 6에서 2 빼니까 4-A2. 여기도 A2, 4-A2. 동시에 쓰면 빨리 갈 수 있잖아. A2가 5인 건 2보다 크니까 5는 계속 달고 당기는 거야. 당기는 거야. 당기는 거야. <laughs> 얘는 2보다 작니? 작거나 같니? 네, 맞죠, 이거? A2는 2인데, 이 2가 2보다 크니? 아니, 이건 버려. A2는 2가 되는데 걔는 2보다 작거나 같니? 맞아. 그래서 A2는 이제 3개나 나온 거야. 그러니까 n이 1일 때, 자, 첫 번째 5는 해서 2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은 해서 또 2개 할 거고요. 2는 해서 2개 할 거고요. 자, 하나만 찾으면 또 똑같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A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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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1. 그 다음에 3n-2 가는 거니까 3n은 3 빼기 2니까 1, 1 마이너스 A1 요렇게 쓰겠죠. 괜찮나요? 오케이. 자, 그럼 한꺼번에 가면 되지. 요거 A1은 5인데, 그럼 1보다 크니 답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A1은 마이너스 4는 1보다 작니 답이네요. A1은 마이너스 1, 1보다 커야 되니까 이건 버리죠. 아, 이번엔 이렇게 그어놨죠? 자, 그 다음에 <laughs> A1은 2, 걔는 1, 2, 1보다 작거나 같니? 아니, 버려. 예, A1은 2, 걔는 1보다 크니? 네, 맞아요. 두 번째 A1, 아이고, A1은 마이너스 1, 걔는 1보다 작거나 같니? 맞아요. 그래서 이거 전부 다 곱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40. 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